잔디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잔디 깎기가 되겠습니다. 잔디의 품질을 결정하는 것은 얼마나 자주 잔디를 깎느냐가 좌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안 될 정도로 잔디 깎는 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먼저 깎는 높이는 한국 들잔디 기준에서 좀 잘 관리되는 것은 한 오 센티미터 정도 깎아주면 되고, 좀 잘 관리 안 되는 곳들은 이따금씩 한 달에 한 번 정도씩 하게 되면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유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연 상태로 내버려두게 되면은 이제 들쑥날쑥하지만은 뭐 이 주에 한 번씩이건 한 달에 한 번씩 깎아주게 되면은 잔디면이 평탄하기 때문에 아주 깨끗하게 보이는, 단정해 보이는, 그래서 이제 그 퀄리티, 질이 아주 좋아 보이는 그런 효과를 거둘 수가 있죠. 얼마나 자주 깎느냐 하는 것이 깎는 빈도인데, 생육기, 한국 잔디가 아주 잘 자랄 때는 한 이 주에 한 번씩만 깎아도 굉장히 상태가 좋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골프장 페어웨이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깎죠. 그건 더 낮고 더 자주 깎게 되기 때문이고, 또 일반 공원을 생각한다면은 이 주에 한 번만 깎아도 굉장히 좋은 잔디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깎는 형식은 대개 그냥 아무렇게나 깎아도 되지만은 경기장이나 이런 데서는 그 무늬를 나타내기 위해서 이렇게 일정한 방향으로 합니다. 굉장히 공이 들어가는 건데, 왼쪽에 정원의 잔디 깎은 걸 보시면은 허옇게 보이는 것은 이제 이 앞쪽에서 뒤쪽으로 가면서 잔디를 깎았기 때문에 잔디가 아무래도 약간 뒤쪽은 누이게 됩니다. 그러면은 하늘에 있는 빛을 반사가 됐기 때문에 약간 밝게 보이는 것이고, 어둡게 보이는 것은 깎을 때 이제 이쪽으로, 저쪽에서 내 앞쪽으로 오면서 깎았기 때문에 잔디가 앞쪽으로 이제 굽어서 빛 반사가 별로 안 돼서 어둡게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아주 재미난 현상인데, 어, 그런 식으로 해서 경기장에서 이제 무늬들을 많이 만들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깎는 높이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 사용되는 잔디의 종류에 따라 또 용도에 따라 빈도에 따라 이제 다르게 되는데, 전반적으로 축구장 같은 경우에는, 어, 한 십오 센티미터, 십오 밀리미터, 그러니까 일 점 오 센티미터에서 한 이 점 오, 어, 센티미터 정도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공설운동장, 학교운동장, 공원, 정원, 그만큼 관리 빈도가 떨어지게 되면서 그만큼 이제 깎는 높이는 높아지게 되죠. 보통 삼분의 일 법칙 아래에서 잔디를 깎을 때 녹색 부위의 삼분의 일 이상이 한 분에 잘려나가면은 잔디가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삼분의 일 이하로 자르라는 이제 그 규율에 따라서 이렇게 하게 되겠습니다. 어, 같은 축구장 내에서도 한국 잔디하고 한정 잔디가 틀리고 봄, 여름, 가을, 겨울이 틀립니다. 한국 잔디 같은 경우는 난정 잔디이기 때문에 여름철에 굉장히 잘 자랍니다. 스트레스 없이. 그래서 여름철에 조금 더 낮게 깎아주고, 그런데 반해서 한정 잔디는 여름철에 고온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그 고온에 대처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높게 잘라가지고 밑에 있는 관부, 생장점 부위를 보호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늘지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여름철에 돌연 봄, 가을보다 더 높게 자르는 그런 것을 볼 수가 있고, 축구장에 비해서 공원, 정원으로 갈수록 약간씩 높아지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수종별로도 골프장 green grass는 clipping bent grass가 가장 가는 잔디이면서 가장 낮게 깎는 잔디입니다. 그래서 매일 깎아줘야 되는데 한 오 밀리미터에서 십삼 밀리미터 정도. 어, 이것도 이제 더울 때는 약간 높아지게 되고 아주 잘 자랄 때는 봄, 가을에는 좀 더 낮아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colonial 한국 잔디 이제 중간에 들어가 있고요. Tall fescue는 대개가 이제 높게 깎아줍니다. 그래서 그래야지 뿌리도 깊고 어, 여름이나 겨울에 잘 견딜 수가 있기 때문에 깎는 높이가 상대적으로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깎는 데 있어서 또 하나 고려사항은 깎은 다음에 깎인 잎, 이거를 이제 예지물, 또 클리핑이라는 말을 쓰는데 이것을 놔둘 것이냐 없앨 것이냐. 놔두게 되면 그것들이 이제 잔디 사이로 스며들어가서 나중에 어, 한, 한 달 지나면 다시 분해돼서 땅 속에서 비료가 되겠지만은 이것이 쌓여있는 상태에서 계속 빨리 썩지 않는다든지 아니면 또 나중에 시간 지나면 누렇게 되기 때문에 관상용으로는 그렇게 아름답지 않습니다. 그 고급스러운 축구장이나 골프장 같은 데서는 반드시 이것을 바스켓에 달아가지고 깎은 다음에 이것을 갖다가 버리는 것이 원칙입니다. 깎는 시간은 잎이 말랐을 때 잘라줘야지 젖어있을 때 자르게 되면은 이것이 우리가 그 같은 종이를 가위로 자르더라도 마른 종이는 잘 잘라지는데 젖은 종이는 잘 안 잘라지거든요. 저 질겨서. 그래서 잎이 말랐을 때 깎아주는 것이 원칙인데 실상 보면은 골프장이나 경기장 같은 경우에 손님들이 오기 전에 깎아야 되기 때문에 새벽에 이슬이 내린 상태에서 젖은 상태에서 깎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바람직하지 않죠. 그리고 또 이제 불이 다 묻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잘리고 그러면 병균도 바로 전파될 수가 있기 때문에 바람직하지는 않지만은 우리나라 여건상 할 수 없이 이제 새벽에 깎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깎는 날들이 있습니다. 날이 잘 갈려야지 깨끗하게 잘리지, 그렇지 않고 무딘 날로 그냥 자르게 되면은 특히 로타리 mower 같은 경우는 이 회전되면서 때려서 잘리는 건데 날이 무디, 무디다 보니까 잘리질 않고 그냥 때리기만 하고 지나갑니다. 그럼 맞은 부위는 잘리지 않고 세포가 죽었기 때문에 이렇게 누렇게 나중에 시간 지나면서 수분 손실당하고 죽게 되는 거죠. 이 사진에서 보시면은 이 얼룩 무늬가 멋있게 보이지만은 전체적으로 보면 잔디가 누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잔디 날은 정기적으로 이제 갈아줘야 되는 거죠. 그럼 잔디 깎는 기계, 그걸 mower라고 부르고 있는데 그 종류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 아니, 로타리 mower라는 겁니다. 어, 오른쪽 사진 보시면 밑에 날이 있고 날이 돌아가면서 때리게 돼 있는데 날 가장자리 쪽에 이제 그 날이 이제 그 우리 보통 스케이트 날처럼 직각으로 수직으로 되어 있어서 그걸 때려주면서 깎는 겁니다. 그래서 수직으로 갈아줘야 되는 거죠. 이제 하나짜리는 되게 가, 이제 정원용으로 쓴다 그러면은 경기장용으로 쓰는 것은 아래에 있는 것처럼 세 개가 달려 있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어, 이것은 대개 잎이 좀 두껍다든지 높게 자르는, 뭐, 비교적 덜 관리하는 곳에서 쓰는 거라 그러면은 릴형이라는 것은 아주 정교하게 깎이는 겁니다. 그래서 값도 비싸고 관리도 굉장히 잘해줘야 되는 건데, 여기 왼쪽에 보시면은 밑에 날이 베드 나이프라는 것이 있습니다. 오른쪽에 또 표시가 되어 있죠. 그래서 베드 나이프가 이제 바닥에 깔리는 것이고, 그 위로 잔디가 올라오면서 릴 날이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경사지게 되어 있는데, 이것이 돌아가면서 그 릴하고 베드 나이프 사이에 껴서 맞물리면서 잘리는 겁니다. 그래서 완전히 가위질처럼 하게 되는 건데, 그 아주 가는 잔디, 그런 걸 rotary mower로 하게 되면 아무리 때려도 안 잘리죠. 근데 이것은 다 잘리는 굉장히 정교한 그런 겁니다. 어, 그래서 섬세하게 깎을 수 있고 잎이 가는 잔디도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그만큼 또 관리를 잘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골프장 그린이라든지 골프장 또 페어웨이도 고급스러운 것들은 다 저런 릴 타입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rotary mower랑 릴 타입 이 두 가지가 가장 대표적인 거라 그러면은 이제 약간 뭐 많이 쓰진 않지만 vertical mower라는 게 수직으로 날이 생긴 게 특이한 게 있습니다. 사진을 보시면은 별처럼 생긴 게 날이 지금 한 스무 개가 옆으로 쫙 붙어 있는데, 그것이 땅 속으로 들어가서 이제 긁어내는 식으로 하는 겁니다. 그럼 그 위에 가-, 있는 그 러너 같은 경우는 잘리죠. 그리고 어떤 경우는 패여져 가지고 올라오기도 하고, 또 죽은 잔디 같은 것들이 막 쌓여 있는 것들이 이 날에 의해 가지고 들어 올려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 뒤에 나오는 이제 갱신에 굉장히 이제 많이 쓰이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간혹 가다가 잔디 깎기가 힘든 장소들, 사진이 좀 우스꽝스럽지만 이렇게 경사진 데들 다 힘들죠. 그 다음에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골프장의 샌드 벙커라든지 그 주위에 있는 잔디들이 샌드 쪽으로 기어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매번 잘라줘야 되는데 그것이 귀찮으면은 식물 생장 억제제를 뿌립니다. 그럼 잘 안 자라는 거죠. 그래서 효과를 거두기도 하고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